오늘 설교의 제목은 평등 그리고 대조되는 형평이라고 하는 두 가지 비슷한 듯하지만 상당히 차이가 있는 두 가지 그 개념에 대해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좀 살펴보고 좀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하고자 합니다. 요즘 우리 가운데 막 많이들 화가 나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뭔가 공평하지 않고 형평하지 않고 뭔가 균등한 기회를 갖지 못하는 사회 속에서 우리가 많이들 화가 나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저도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또 고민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세상은 어떤 것일까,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것일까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아주 오래전에 설교를 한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 말씀이 계속해서 조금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에게 사진 하나를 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그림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에게 잠깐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림인데요. 자, 첫 번째 그림의 특징은 뭔가요? 자, 키가 어때요? 세 명의 아이의 키가 다 달라요. 자, 그런데 이 아이들에게 평등하게 똑같이 뭘 줬습니까? 상자를 하나씩 줬습니다. 그렇죠? 자, 똑같이 준 거예요. 자, 우리는 이것을 평등이라고 말합니다. 똑같이 준 거예요. 키가 크던 작던 중간이든 상관없이 어때요? 똑같은 크기의 상자를 준 거예요. 자, 이게 평등입니다. 자, 두 번째, 아이들의 키는 똑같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뭐가 달라졌어요? 상자를 놓은 모양이 달라졌는데, 자, 첫 번째 그림에서는 상자의 높이가 같았고, 두 번째를 보니까 뭐가 같아요? 아이들의 키는 다르지만 최종에 서 있는 키가 같죠. 네. 자, 이것은 형평에 해당합니다. 첫 번째는 평등이고 두 번째는 형평에 해당합니다. 자, 세 번째를 보니까 어때요? 세 번째는 뭐가 없어졌어요? 야구 경기장을 막고 있는 뭐가 없어졌어요? 펜스가 없어졌죠. 펜스가 없어지고 다 이제 앞을 다 볼 수 있는 거죠. 상자도 없고 키의 차이도 없지만 어때요? 셋 다 야구 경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셋 중에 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뭐가 제일 나아요? 1번. 1번 좋아요? 2번. 아, 2번 좋다. 네. 자, 3번이 좋다. 아, 대부분 3번이 좋고. 이제 3번이면 다 만족할까요? 3번 다 만족돼요? 이 정도면. 자, 내가 키가 작다고 생각했을 때 3번 마음에 들어요? 괜찮아요? 1번보다는 훨씬 낫죠? 자, 키가 큰 친구는 처음부터 끝까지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내가 키가 작다고 생각했을 때 3번도 괜찮고 2번도 그나마 낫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하나님 나라가 온 걸까요? 하나님 나라 맞습니까? 자, 그 다음은 무슨 화가 나냐면 또 저 펜스를 왜 안 치우냐고 얘기할 거예요. 경기장에 들어가면 또 어떻게 이야기할 거냐면 왜 어떤 사람은 가까이서 보고 어떤 사람은 홈런석에서 보냐고 또 이야기하겠죠. 자, 만족이 있어요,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또 하다가 어떤 사람은 왜 나는 투수를 못하고 나는 왜 2군이냐고 또 이야기도 하겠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세상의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나는 작게 태어났을까? 네, 여러분 답변할 수 있습니까? 왜 나는 또 다른 사람보다 더 능력이 부족하게 태어났을까? 답변할 수 있습니까? 답변하기 어려운 것들이 참 많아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회의 제도가 있고 법이 있고 또 우리가 선한 양심으로 같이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자, 보통 첫 번째 그림 가운데서 그 상자가 똑같은 것을 이제 평등이라고 하는데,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는 게 다 맞는 건 아닙니다. 보통 이게 공산주의 사상이죠. 똑같이 하나씩 주는 거예요. 똑같이 준다고 해서 그런데 만족이 안 돼요. 그리고 사실 또 그게 형평성에 맞는 게 아니에요. 평등한 것 같지만 그게 형평성에 맞지 않아요. 제가 한 가지 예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목사 고시를 받습니다. 목사 고시를 물론 영어로 받겠죠. 시험을 보는데 저처럼 영어가 제2 외국어인 사람한테는 다른 사람보다 50%의 시간을 더 줘요. 자, 다른 아이들이 2시간 시험 볼 때 저는 몇 시간 시험 봤을까요? 3시간 시험 봤어요. 평등해요? 평등하지 않아요? 평등하지 않아요. 똑같은 시간을 줘야죠. 왜 다른 시간을 줍니까? 자, 그런데 영어가 제2 외국어이기 때문에 더 시간을 받았어요. 형평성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이게 형평성이 있는 거고 공평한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계속해서 원망이 많아요. 미국에는 Affirmative Action이라고 하는 교육법이 있습니다. 미국의 좋은 대학을 입학할 때에 흑인 학생들이, 보통 소수 인종들이 아시아권 빼고요, 좋은 대학에 진학할 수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 더 쿼터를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버드 대학 들어가려면, 백인으로 하버드 대학 들어가려면 훨씬 더 어려워요. 네. 아시아인으로 하버드 대학 들어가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조금 더 사회에서 기득권이 없는 사람들이 더 입시의 기회가 있는 거예요. 이게 Affirmative Ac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법에 대한 논란이 많습니다. 왜 똑같이 점수로 해야지? 점수가 더 낮은 학생이 왜 하버드 대학에 들어가고 점수가 더 높은 사람이 내가 단지 피부색 때문에 오히려 역차별을 받는 게 아닌가? 이와 같은 이야기는 미국이나 한국이나 어느 사회나 인간이 살아가는 곳에서는 제기되는 문제입니다. 평등을 양적인 개념으로 보면 똑같은 상자를 주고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양적인 개념입니다. 그것보다 조금 더 발전된 개념이 이제 형평 혹은 공평의 개념인 거예요. 사람들의 need, 욕구에 따라서, 사람들이 필요한 거에 따라서 더 올라갈 수 없는 사람을 위해서는 조금 더 한 칸 더 올라갈 수 있게 해주고, 충분히 올라간 사람은 좀 덜 올라가고, 이게 조금 더 발전된 사회 모델인 거죠. 자, 더 좋다면 아까 세 번째 그림처럼 우리를 막고 있는 어떠한 정의롭지 못한 시스템을 바꾼다면 더 좋겠죠. 시스템을 바꾸어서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 하면 더 좋겠죠. 하지만 사람이 만드는 시스템은 온전하진 않습니다. 그것이 사회주의든 자본주의든 어떤 것도 완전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늘 불만족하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고, 그리고 그것들을 우리가 같이 해결해 나가는 것은 같은 동료애로서, 인류애로서 우리가 같이 감당해야 될 몫인 것입니다. 자, 제가 오늘 세 장의 그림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불공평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엇이 공평한 걸까? 무엇이 공평한 걸까? 사람마다 다 다를 겁니다. 어떤 사람은 똑같이 주는 게 맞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필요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좀 더 주고 좀 덜 주고. 자, 오늘 본문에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비유인데요, 천국을 비유했습니다. 천국은 뭐냐면 한 주인이 품꾼들을 고용한 이야기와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갔는데 어떤 사람은 6시에 나와 있는데 그들을 고용했고, 어떤 사람들은 9시에, 어떤 사람은 12시에, 어떤 사람은 3시에, 어떤 사람은 오후 5시가 다 돼서 각자 서로 다른 시간에 고용이 된 거예요. 자, 우리가 평등으로 따진다면 일한 시간에 따라서 월급을 일당을 주는 게 맞는데, 성경에 나오는 한 데나리온은 하루에 일당을 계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자, 1시간 일한 사람과 8시간 일한 사람 똑같이 한 데나리온 주는 것은 평등하지 않습니다. 평등하지 않아요.
똑같이 일했으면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주는 게 맞는데 똑같이 일하지 않았잖아요. 어떤 사람은 겨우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결산할 때가 됐는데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은 것입니다. 자, 그림으로 따지면 어떤 거예요? 첫 번째 그림이 아니라 두 번째 그림에 가까운 거예요. 어떤 사람은 더 일했지만 덜 받게 됐고 어떤 사람은 덜 일했지만 더 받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모든 사회 문제가 해결될까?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의 상황을 다 키를 잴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집에 한 데나리온을 가지고 왔는데 10명의 부양 식구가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2명의 부양 식구가 있을 수도 있고, 본문에서는 이렇게 등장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 본문 안에 들어가면 또 그 안에서 또 다르다는 걸 느낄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린 시절부터 많이 하는 이야기는 공평하지 않다는 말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It's not fair. fair하지 않다. 이것이 우리가 늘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면에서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주인은 왜 이렇게 했을까요? 주인은 어떤 마음일까요? 자, 오늘 본문은 제가 여러분에게 사회과학을 이야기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저도 최근에 우리 가운데 사회 가운데 있는 일들을 보면서 오늘 본문을 다시 보았기 때문에 함께 좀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저랑 조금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세상의 기준을 떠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도대체 천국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좀 본문 자체를 좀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0장 1절 보십시오. 저는 20장 1절을 읽으면서 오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천국은 집주인과 같습니다. 여기서 국어를 잘 보면 천국은 집주인과 같아요. 그러면 그 집주인은 어떤 주인인가? 품꾼을 얻어서 포도원에 들어보내려고, 품꾼을 직장을 주려고, 품꾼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고 싶어서, 물론 포도밭에 일도 해야 되지만 그들을 생각하고 언제 나갔습니까? 이른 아침에. 오늘 등장하고 있는 주인은 어떤 사람을 시키는 게 아니라 이른 아침에 본인이 나가고 있습니다. 본인이 나가서 품꾼들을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싶어 합니다. 이곳에 들어오면 이곳에는 직장이 있고 그날 점심이 해결될 거고, 바로 천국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베푸는 주인과 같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서 저에게 와닿았던 단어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들여보낸다는 단어였습니다. 자, 2절에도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계속 들여보냅니다. 4절에 가면 또 늦게 온 사람이 있는데 그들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7절에 가서는 또 말합니다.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습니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자, 여러분, 지금까지 본문을 보시면 집주인은 어떤 분입니까? 집주인은 들여보내는 분입니다. 집주인은 포도원에 들여보내는 분이에요. 자기의 포도원에 들여보내서 품꾼들, 일자리가 없는 사람들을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시간과 상관없이, 세상의 기준과 상관없이 그들의 필요에 따라서, 그들에게 현재 필요가 있기 때문에 주인은 그들에게 맞춰주고 있습니다. 주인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맞추어서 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주인입니다. 바로 천국은 뭐에 있는가? 주는 분, 천국은 계속해서 이 주인 같은, 바로 그와 같은 삶이 곧 천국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국 안에 들어와 있지만, 이런 주인을 만났지만 일할 때까지는 천국이었어요. 오늘 일자리 얻게 된 게 너무 감사했죠. 특히 늦게 일자리 얻은 사람 너무 감사했어요. 아침에 일자리 얻은 사람들은 너무 좋았어요. 오늘 정말 복음이에요, 복음. Good news. 요즘 일거리도 없고 경제도 어려운데 이렇게 일거리를 주는 주인을 만난 것은 너무나 큰 기쁨, 복음이었습니다. 언제까지요? 돈 받기 전까지. 돈 받기 전까지는 너무 큰 기쁨이었어요. 자, 돈을 주는데 먼저는 가장 늦게 온 사람을 줍니다. 가장 늦게 온 사람이 얼마 받았습니까? 한 데나리온을 받습니다. 우와, 한 데나리온은 하루 완전 일해야 주는 돈인데 그 다음 사람도 좀 더 늦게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을 받고 점점 갸우뚱합니다. 제일 일찍 온 사람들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받을 줄 알았는데 얼마 받았습니까? 한 데나리온 받았습니다. 돈 계산하기 전까지는 뭐였어요? 천국이었습니다. 돈이 개입되기부터 어떻게 됐어요? 이제 지옥이 됐어요. 일을 조금 하고 받은 사람은 천국이에요. 일을 많이 하고 적게 받은 사람은 어때요? 너무 화가 나 있어요. 무엇이 개입되고부터 천국이 바뀌기 시작합니까? 돈이 나쁜 겁니까? 아닙니다. 한 데나리온이 나쁜 겁니까? 아닙니다. 한 데나리온을 받아서 당연히 일도 하고 그리고 생계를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돈은 나쁜 게 아닙니다. 돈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생존을 위해서 또한 편의함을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지옥은 돈 때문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모습 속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합니까? 주인은 계속해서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먼저 들어온 사람들은 이들이 들어오는 게 싫은 거죠. 싫은 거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논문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읽었던 논문인데요. 먼저 정착한 사람들은 이민자를 싫어합니다. 이민자가 자꾸 들어와서 차지하는 게 싫은 거예요. 늦게 들어와서 니들이 뭔데 똑같은 것을 차지하냐고 묻는 것이죠. 어디나 사회 문제는 그래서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사회의 불공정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류가 시작된 이후로 계속해서 있는 것입니다. 인류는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했고 그들이 얻은 첫 번째 자녀인 가인과 아벨은 불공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는 것이 너무나 불공평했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아벨을 죽입니다. 첫 번째 자녀가 살인자입니다. 성경은 바로 우리의 본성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본성은 죽이는 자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남이 잘 되는 걸 못 보는 겁니다. 우리의 본성은 조금 전까지 나 중심일 때는 천국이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을 바라보고 그것이 형평성 혹은 평등이 맞지 않는다고 할 때 화가 나고 그리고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아닙니까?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마음의 심보 아닙니까? 여러분이 그런 심보가 없습니까? 저에게 그런 심보가 있습니다. 남 잘 되면 배 아픕니까? 안 아픕니까, 여러분? 한국 사람들이 배 제일 많이 아프잖아요. 우린 배가 아픈 민족이에요. 네. 어쩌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너무너무 와닿는 우리의 속사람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경제 시스템도 그것이 평등에 기초한 공산주의적인 시스템이든 아니면 조금 더 형평성에 기초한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들의 시스템이든 그것이 조금 더 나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부패하기는 마찬가지가 되는 것이 어쩌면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문제이고, 그리고 그 사회 문제의 핵심은 바로 우리의 휴먼 네이처, 우리의 인간의 본성에 있는 것입니다. 그 본성은 부패하고 치우치고 악한 것입니다. 저는 인간의 마음의 모든 것을 돌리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바로 오늘 본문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직격탄인 것이죠. 자, 여러분 11절 말씀 보십시오. 제일 늦게 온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받은 후 어떻게 합니까? 집주인을 원망합니다. 원망합니다. 왜냐하면 평등을 이루지 않았기 때문에. 왜 일한 시간이 더 많은데 같이 주지 않았냐고 평등에서 위배된다고 말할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더 몸이 아파서 일을 더 못했는데, 나는 가정에 이런 일이 있어서 지각을 했는데 공평하지 않다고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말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도 원망할 것이고 저런 사람도 원망할 것은 틀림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철저한 자기중심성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중심적으로 세상을 해석합니다. 평등을 중요시하던 아니면 형평과 공평을 강조하던 사람은 다 자기중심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 자기중심성 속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인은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자기중심적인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타자, 우리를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주인은 자기를 생각한 것이 아니라 이들을 생각한 것입니다. 노동자들을 생각한 것이고 오늘 품꾼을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인은 이른 아침에 나간 것입니다. 주인도 잠이 왔겠지만 이른 아침에 나간 것입니다. 나가서 그들을 고용했습니다. 그랬으면 끝난 거 아닙니까? 조금 이따 또 나갑니다. 혹시나 일거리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 나가서 그들을 또 데리고 옵니다. 조금 있다가 또 나가봅니다. 혹시 또 아직까지도 일거리가 없는 그런 니드가 있는 그렇게 배고픈 사람이 있으면 어떡할까? 그리고 또 그는 나갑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자기중심적인 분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른 아침에 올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이른 아침에 올 수 없는 사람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사람들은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주인은 내 뜻대로, 내 뜻은 뭡니까? 평등을 어긋나는 게 그의 뜻이 아니라 바로 이들의 필요를 아시고 그들에게 공급하는, 마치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위해서 99마리를 버려두고 가는 그 바로 목자의 마음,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념으로 만들어질 수는 없습니다. 공산주의적인 이념으로 만들 수도 없고요, 자본주의의 이념으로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그렇게 만드는 시스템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와 같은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은 마치 이와 같은 집 주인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너무나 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세상을 이렇게 바꾸고 싶다. 세상이 이렇게 되면 좋겠다. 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저 자신부터 너무 부끄럽습니다. 주인 같은 모습의 삶을 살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좀 더 생각하고 저 사람의 형편은 어떨까? 오늘 저들의 삶은 어떨까 생각하기보다는 내 편한 대로 생각하고 내 편한 대로 다 이야기하면서 세상에 대하여 논하기를 좋아하는, 어쩌면 그와 같은 모습이 저 자신에게도 있고 여기 계신 여러분에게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원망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사람들처럼 조금 전까지 그들은 천국이었지만, 복음을 들었지만 이제 결산할 때가 되었을 때에 원망과 지옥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인은 포도원에 들여보냈지만 그들은 그 포도원에서 일을 마치고 나오며 천국에서 다시 지옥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본문이 저에게 말을 걸어오는 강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13절입니다. 주인의 음성입니다. 13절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 본문을 잘 보십시오. 주인은 그 많은 사람들한테 연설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다가갑니다. 하나님 나라는 많은 무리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다가가셔서 그는 잃어버린 한 마리에게 말씀을 걸고 있습니다. 이 잃어버린 자는 어쩌면 탕자의 형과 같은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를 향해서 이렇게 부릅니다. 친구여. 친구야. 다른 말로는 파트너, 동역자, 나와 함께하는 친구여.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은 없지 않니? 너와 어차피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고 한 데나리온을 주는데 너보다 늦게 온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이 그 선한 뜻이 너에게 악한 것이 되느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나를 악하게 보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는 친구라고 하는 표현을 오늘 본문 말고 우리가 20장에서 조금 더 몇 장 더 가면 친구라는 말을 또 한 번 사용하게 됩니다. 그때의 친구는 누구냐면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친구라고 부르셨습니다. 친구야, 내가 그렇게 아꼈던 친구야. 내가 지금 이들을 위하여서 내가 주는 것이 너에게는 악한 것으로 보이니, 내가 이들에게 베풀고 있는 정의와 사랑이 너에게는 고작 은 30으로 보이니, 친구야. 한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친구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원망과 세상에 대한 어마어마한 분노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 여러분, 그 분노가 다 잘못된 건 아닙니다. 거룩한 분노, 또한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한 변혁적 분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한 그 분노에 사로잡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주의 음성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친구야, my friend, 친구야.
여기서 친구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아프게 하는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에게 불렀던 그 말씀처럼 친구야. 안타까운 거죠. 친구가 친구라고 불렀건만 그 친구는 지금 바로 진짜 친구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과 같다는 것입니다. 품꾼은 누구인가? 기버, 주는 분. 그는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주시는 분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주시기를 원하시고, 정오에도 주기를 원하시고, 해가 기울어질 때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분, 바로 그가 오늘 본문의 포도원 주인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오늘도 찾아오셔서 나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할 때에 허탕을 치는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셔서, 때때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는 왜 이렇게 작은지, 나는 왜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끊임없이 이와 같은 삶의 문제를 겪고 있는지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셔서 우리의 삶이 무가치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세상의 잣대로 인하여서 그렇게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동일한 눈을 가지고 계신 동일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며 동일한 어린 양임을 말씀하시며, 내가 너를 포도원에 들여보내겠다. 내가 너를 천국에 들여보내겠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음을 다잡고 또 다잡아도 세상이 불공정하다고, 세상이 불평등하다고 믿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할까요? 시작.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시스템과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인생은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기억력이 제가 좋은 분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도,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은 정의로운 분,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 우리가 생각하는 형평이나 평등의 수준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그 공의 가운데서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며 이런저런 일로 인하여서 상처 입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궁극적인 공의의 하나님, 궁극적인 심판의 하나님, 궁극적인 자비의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모시기에 오늘 이렇게 고된 하루를 살아가는 품꾼들과 같은 일상을 살아가지만 우리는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는 삶, 나누는 삶, 그와 같은 삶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누구십니까? 그는 주시는 분입니다. 그는 어디까지 주셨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는 어디까지 주셨습니까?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의 죽음을 통하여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우리에게 주신 분이십니다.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그렇게 주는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그 나라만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진정한 천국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뭔가 해결되지 않는 세상에 대한 답답함 가운데에, 물론 눈으로 다 해결되진 않겠지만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여러분은 삶에 여러분도 받는 사람으로 원망하고 나는 왜 적게 받을까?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라고 하는 원망도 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천국의 백성으로 주겠습니다. 나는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언제까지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세상을 판단하는 나 중심적인 사람이 아니라 타인을 생각하고 줄 수 있는 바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으로 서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결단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삶은 점점 천국이 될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도 천국이 될 것이고, 우리 교회도 천국이 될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반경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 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천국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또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함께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